안녕하세요, 덕모TV입니다. 오늘은 왜 방송을 켰냐면 이 수련청이라는 게임, 모바일 게임이 있거든요. 컴퓨터로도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컴퓨터 어쨌든 제가 왜 방송을 켰냐면 제가 여기 입장권도 131개가 있잖아요. 제가 왜 켰냐면 이렇게 장비 있으면 이렇게 있잖아요. 많이 뽑았습니다. 제가 이거 막 무기는 이거 육성을 만들었는데 육성 만들었는데 막 갑바랑 막 투구랑 그런 거 안 만들었잖아요. 오늘은 갑바를 육성 만들어 보겠습니다. Let's go go go. 일단 투구를 얻으려면 요걸 해보겠습니다. 일단 갑바 400, 제가 500 있었는데 아까 2, 3, 오! 한 개 나왔다. 오! 나왔다. 오! 나왔다. 오! 나왔다. 일단 최대한 다 뽑아보겠습니다. 일단 수정할까요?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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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부족해. 그러면 이건 어려우니까 이걸 많이 뽑아보겠습니다. 일단 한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 있습니다. 두 개, 세 개. 마지막, 마지막! 제발 마지막! 마지막으로! 나왔다! 나왔습니다. 과연? 뭐 됐어. 일단, 이렇게 하면, 3성 만들어지고, 3성은 또 4성으로 만들어집니다. <gasps> 나 이거 있나?
근데 60대 60대
이거, 갑바.
사상사를 사상하고
좀 붙어가지고 이건 나왔구나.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
두 개 나왔어. 두 개 나왔죠? 헛, 이번엔 400개 다 쓰겠습니다. 아, 이거 300개 딱 400개 만들겠습니다. 이거 400개 하고 만나요? 빨리. 아, 나중에 만나요. 여러분, 이제 400개가 다 됐습니다. 100개 다 썼고요. 이제 보시면 제가 많이 뽑았습니다. <gasps> 이거 심각합니다. 일단 합성 <gasps> 14개? 이거 합성 12개. 일단 3개 합성해주고요. 뱀파이어 응 못해. 헐, 요거도 정도. <gasps> 갑옷이 제일 많이 남았습니다. 헛, 제발. 아, 갑바보다는 안 나왔. 아, 투구보다는 잘 안 나와. 이제 이 돈이 있잖아요. 이걸로 조금만 더 뽑겠습니다. 나중에 만나요. 여러분, 이제 100개가 됐습니다. 이제 이거 아빠를 뽑겠습니다. 그래! 여기서 드시려면 환영입니다. 삐. 이게 나오네. 안 돼! 한 개가 부족해. 한 개 만들고 나와요. 빠이. 여러분, 이제 됐습니다. 이것도 마저 합성해줄게요. 핫, 엉똥, 응, 합성, 응, 합성, 엉똥, 응, 안 해. 여러분, 다음에 만나요. 더모TV였습니다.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이.